안녕하세요. 포트배드 매거진 세진입니다. 날씨가 점점 더워지면서 많은 분들이 반팔티 쇼핑을 시작하셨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단품으로도 좋지만 커플티로 입을 경우 더더욱 좋은 커플 반팔티 추천과 리뷰를 준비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에 소개해드리는 제품들은 협찬받은 제품도 있고 제가 직접 구입한 제품도 있는데요. 협찬 유무와 구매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로 따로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커플티를 고민 중이셨던 커플분들은 오늘 영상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솔로이신 분들은 곧 생기실 연인을 위해 미리 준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처음으로 볼 브랜드는 클리프입니다. 클리프는 저희 채널에서 작년에 브랜드 추천으로 소개하기도 했던 브랜드인데요. 과하지 않은 키치한 감성을 느낄 수 있는 domestic 브랜드입니다. 평소 미니멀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커플분들에게 더욱 안성맞춤일 것 같고요. 클리프의 쉐리 티셔츠는 불어로 사랑하는 사람을 부르는 애칭인 chéri라는 단어가 프린팅된 티셔츠로 처음부터 커플티를 노리고 출시된 제품인데요. 티셔츠 정면부에 깔끔하게 레터링만 들어간 디자인의 제품입니다. 커플티를 하실 땐 같은 디자인에 같은 색상의 아이템을 함께 매치하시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같은 디자인이지만 다른 컬러로 함께 매치하시는 것도 좋은데요. 쉐리 티셔츠는 총 6가지 컬러로 출시되기 때문에 컬러 선택의 폭이 넓다는 것도 장점 중 하나입니다. 특히 클리프의 화이트 색상은 완전 하얀색이 아닌 아이보리가 한 방울 정도 가미된 듯한 오프화이트 색상을 띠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컬러 중 하나였습니다. 커플티를 입은 걸 조금 티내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고요. 저는 L 사이즈를 피팅하였는데 핏감은 전체적으로 루즈한 느낌이었고 총 기장은 조금 길게 나오는 편이었습니다. 레터링 디자인이 싫거나 커플티뿐만 아니라 단품으로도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을 찾고 계신다면 이런 식으로 프린팅이 들어간 제품도 좋은데요. 이 제품은 클리프에서 이번 20SS 시즌에 새로 나온 센 페인팅 티셔츠로 이렇게 감성적인 그래픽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주로 커플티 하면은 로고나 캐릭터 디자인이 들어간 제품들을 많이 선택하시곤 하는데 남들과는 조금 다른 걸 시도해보고 싶으신 커플분들에게는 이 제품도 괜찮을 것 같네요. 두 번째 브랜드는 커버낫입니다. 커버낫은 이제 어디에 가나 보일 정도로 대중적으로 큰 인지도를 얻고 있는 domestic 브랜드인데요. 기본 로고 플레이를 활용한 다양한 상품군들을 출시하는데 너무 로고 플레이 위주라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가져온 제품은 그냥 커버낫의 제품이 아닌 커버낫과 스누피의 콜라보 제품입니다. 평소 스트리트나 catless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커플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고요. 귀여운 캐릭터 로고는 커플티의 정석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커버낫의 이번 스누피 콜라보 제품들 중 제 one pick은 역시 이 C 로고 티셔츠입니다.
커버낫의 C 로고와 스누피가 가슴팍에 작게 들어간 디자인의 제품인데요. 평소 로고나 캐릭터가 너무 크게 들어간 걸 싫어하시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일 것 같은 디자인입니다. 아기자기하면서도 과하지 않은 디테일 때문에 연령대를 떠나서 많은 커플분들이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인 것 같고요. 이 제품은 저는 엑스라지 사이즈로 피팅을 하였고요. 핏감은 적당한 세미 오버핏이 연출되었고 원단은 전체적으로 약간 짱짱함이 느껴지는 원단이었습니다. 커플티 하면 많은 분들이 같은 디자인과 같은 컬러 혹은 같은 디자인이지만 다른 컬러로 많이 매치를 하시는데요. 물론 같은 디자인의 제품을 함께 매치하는 게 커플티의 정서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비슷한 디자인의 제품을 같은 컬러로 함께 매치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 두 제품은 커버낫 스누피 콜라보의 스케이팅 티셔츠와 서프 티셔츠인데요. 두 제품 다 앞쪽에는 가슴팍에 작게 스누피가 들어가 있고 뒷면에는 이런 식으로 여름과 잘 어울리는 귀여운 그래픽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미 같은 디자인의 커플티가 있으신 커플분들은 이렇게 비슷한 느낌의 두 제품으로 커플 느낌을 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끝으로 볼 브랜드는 네이더스입니다. 네이더스는 슬로우 스테디 클럽이라는 편집샵에서 런칭한 PB 브랜드인데요. 돌고래 감성과 탄탄한 원단과 봉제로 인기가 점점 상승 중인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제가 선택한 제품은 네이더스의 스탠다드 티셔츠이고요. 이 티셔츠는 가슴팍에 네이더스의 상징인 돌고래만 작게 들어간 디자인의 상품입니다. 나는 큰 로고나 캐릭터보단 그냥 깔끔하고 단순한 게 좋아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고요. 핏은 레귤러 핏으로 출시되었는데 저는 5 사이즈를 착용하였고 핏감은 전체적으로 조금 낙낙하게 맞았습니다. 원단의 마감이나 터치감도 굉장히 만족스러웠고요. 깔끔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평소 남친룩이나 깔끔한 캐주얼 룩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커플티를 연인 몰래 선물하고 싶은데 아직 연인의 취향을 잘 모르겠을 땐 이 돌고래를 선택하시면 아마 실패할 일은 없으실 것 같네요. 물론 뭐 실패한다고 제 탓은 아닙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추천해드린 제품들 중에 본인 스타일에 맞는 제품들이 있었다면 좋겠습니다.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는데 다들 여름옷 준비 잘하셔서 올 여름도 무사히 나시면 좋겠고요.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